이거 밑에 걸레받이랑 이렇게 넘어갈 레일 밑에 붙일 거야. 근데 문을 닫으면은 어둡잖아. 이게 불도 없어. 나도 이렇게 맞춰서 붙이고 싶은데 차라리 이, 이게 나. 봐봐. 멀리서 봐봐. 형 이렇게 머리 있지? 머리를 이렇게 해서 해야 돼. 그리고 먼지를 여기를 한, 한 오백 이상, 육백 정도 다 털고 해야 되고, 이렇게 해서 머리 해서 레일 여기 있는 쪽에도 붙여야 돼. 요, 여기에 맞춰서 붙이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. 이렇게. 이렇게 가고. 이렇게 가고 조금씩 가야지. 어쩔 수가 없어. 머리를 눌러서. 이 방법이 제일 나은 것 같아. 밑에서 맞추고 싶은데 이거 문 닫으면 어둡잖아. 어쨌지. 이렇게 아무리 내가 먼지를 털었어도 요쪽 이제 또 가지. 어? 여기 갈 때는 또 한 번은 이렇게 털어줘야 돼. 어쩔 수 없어. 이게 뭐가 됐든 붙이다 보면은 먼지 들어가면 이거 사 미터인데 사 미터 날아가는 거야. 어? 좀 빠지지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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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이렇게 넣고 여기만 놔뒀다가 이제 마감하고 이건 이제 땡기고, 어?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마감을 하면 된다. 그러니까 나중에도 니네도 이런 어둡고 뭐 이럴 때는 이 레일 쪽에서 맞추는 게 또 편할 때가 있어. 오케이?
예.